Presented by Vissla.
Yo, what's good? Converse How to Chuck 호스트 최한이 돌아왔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또 두 번째 게스트를 모시려고 하는데 홍대 최고의 클럽 핸즈에서 바 매니저를 맡고 있는 배준용 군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최고의 클럽 핸즈클럽 바에서 일하고 있는 배준용이라고 합니다. 네, 저의 취미는 고물을 모으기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나랑 같은 신발 신고 왔어요. 평소에 척테일러 자주 신어요?
네, 아주 자주 신고 있고요. 네.
이제 모자이크를 벗길 시간이에요. 근데 지난번에 너무 제가 오버했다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심플하게 할게요. 자, 바지 핏이 확실히 나랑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약간 이런 일자 팬츠 좋아하고, 예, 십 년 전 흑역사라고 하나? 저 쫄바지 입었거든요. 이렇게 이런 거,
어, 십 년 전이면 몇 살 때죠?
이런 쫄바지 입고 다녔어요.
네.
그래서 난 사실 이런 요즘 뭐 이런 배기 팬츠나 뭐 어디에도 다 잘 어울리긴 한데 사실 제 생각에는 요즘 옛날에 이런 팬츠에 여자애들이 되게 많이 신고 다녔거든요.
음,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런 거.
그게 뭔가 제 생각에는 척 테일러의 매력인 것 같아요. 어떠한 길이에도 신어도 자연스러울 수 있고, 그리고 그 이유들이 많은 디자이너들이랑 다른 브랜드들이랑 많이 협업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How to Chuck.